진짜 아 걔는 진짜 위험, 그러니까 과격하게 해. 그렇지 않아요?
걔는 그렇게 했는데 사고가 안 나는 게 운이 진짜 좋은 거예요. 아무리 봐도.
아니 진짜 위험하게 하나요? 오늘도 그 저희 그 뒷길 그 사거리 신호등 이제 가는데 어 옆에서 윙, 그러니까 이제 저는 기다리고 있었죠, 신호.
음, 음, 음,
근데 옆에서 윙 하면서 <laughs> 엄청 빠르게 차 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빨간불인데. 그래서 뭐지? 해가지고 그때 딱 걸렸어요.
음, 참.
누가 신고를 한 거죠. 이게 누가 신고를 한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부지런한 사람이네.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진짜.
요즘 하도 이게 빌트인 캠 그런 걸로 해가지고 워낙에 손쉽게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 보고 하니까
음,
그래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일- 좀 옛날 차들은 귀찮아서라도 안 하잖아요.
네.
참.
투철한 신고 정신. 근데 그 다음 주에 제가 다 교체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오래되긴 했어요. 제가 한 두 달, 막 두세 달 정도는 그냥 아는데 이게 근데 사실 제가 정확히 무슨 문제인지를 몰랐었거든요.
음,
이게 무슨 릴레이 문제일 수도 있고,
아, 그냥 단순 전구 문제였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된 게 이제 한번 앞에 나가서 차를 보니까 여기가 거의 죽어가더라고요.
음, 음,
앞에 게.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전구 문제구나 해서 이제 좀 그렇 알고 나서 이제 바로 바꿨어요. 안 그러면 이게 막 바꿨는데 이게 아니면은 막 이렇게 번거롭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알고 나서는 바로 바꿨는데 그 하필 그때 아울렛을 간 바람에.
아, 저도 작년인가? 아, 올해였나? 올해 초였나? 뒤에 뒷브레이크 등 나갔다고 해가지고 누나가 바로 뒤- 제 누나, 제 뒤에 바로 누나가 있어가지고 그날 바로 가서 했어요.
예, 예. 아, 그렇게 해야 돼.
열려있는 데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또
저도 이- 되게 불안하고.
그 앞에는 혼자 하겠던데 혼자 이거 제가 엘이디는 이거 제가 혼자 갈았거든요.
음, 음. 음, 네. 어,
근데 제가 그 뒤에 하는 걸 봤잖아요.
예.
뒤에는 혼자 안 되겠던데요.
뒤에는 뭐 좀 공구해가지고 좀 빼지 않아요?
예, 예. 고무 이렇게 들쳐내가지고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맞아, 뭐 드러내던데 보니까.
아, 이건 아니지.
왜요, 왜요? 저 자식? 올 것 같네.
아, 이런 애들은 이것도 안 한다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로.
며칠 전에 서울 명동 그쪽으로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인천 강화도에서 넘어가는 길이었는데 토요일이었어요.
네.
진짜.
인천 갔다 왔어요?
예. 그 대만 친구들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줄을 딱 봐도 이게 밀리는 거면은 한, 한 육 차선 그런 도로에서 여기가 밀리는 거면은 줄 기다리는 거잖아, 딱 봐도.
아, 네. 맞아요.
어, 저도 그냥 이게 가는데 아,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이 남은 일 킬로미터가 너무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자꾸 한 일 분에 한 대씩 자꾸 열받게 스멀스멀 올라와 이렇게 막.
엄청 끼어들죠.
그래서 아, 눈이 너무 피곤하고 이렇게 한눈 살짝 한눈 살짝 판 사이에 <laughs> 쏙 들어오는 거야.
네.
아, 너무 열받더라고.
정체구역에서 그거 끼어들면 벌금인 것 같던데요?
응. 그러니까 뭐 서울 같은 데 뭐 숨어 있던데요?
네.
앞에 차 있던데? 한두 대도 아니고.
그런 것 때문에 정체가 더 심.
시내 그거 씨 분명히 맨날 돌아다니는 길을. 근데 걔네도 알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게 저는 그 딱 보이거든요. 그 이 사람이 진짜 실수로 예상을 못 해가지고 그런 일부러 그 보여요.
음.
앞으로 빨 속도 빠르게 왕 갔다가 들어온 애들은 그 일부러 그러는데 약간 막 주저주저 하는 애들은 광고회사나 돼요?
아. 어. 에? 진짜로? 어떻게 다녀?
집값이 너무 비싸서.
아니 삼천으로.
근데 이제 서울에 집이 있는 애들은 그런 데라도 가는 거고 서울 정도 되는 데서 좋은 회사 다니려면 특히 문과 직렬이 그러려면은 본사잖아요.
음.
서울들은 다 진짜 엘리트.
네. 최소 인 최소 인솔.
최소 인서울이에요. 아니면 컴...
네, 뭐 집에 무슨 일 있어요?
아 그런 거라서
어, 스쿠터만 하더라도 진짜 끝내주는 거 되게 많은데.
저것도 스쿠터라고 봐야 되죠?
저거는 반반 섞인 거.
사이즈가 애매한데 약간
저건 기어가 있으니까.
약 신호위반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 품절진 새로 어디 분이세요?
네.
사투리 그때 쓰는 것 같은데 좀.
양산.
양산? 거의 부산에서 왔네? 학교는
부경. 그러니까 여기 연고가 없어요.
부경대?
여기 연고가 없어서 엄청 외로워.
응.
막 혼자 막 그래서 좀 불안불안하게 다닐까?
어...
연고가 아예 한
축구 이거 하라고 하지. 어떻게 간대요? 차 없잖아요.
부산까지 가.
엥?
주소지를 안 옮겨놔.
왜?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아빠 옮기지 말라 했다. 아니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아 근데 신청을 하면은 그 하루하루 아마 딱 월요일 밤 아니 입사는 거의 한 달 시월 삼일 날 들어왔는데 실제로 출근한 게 진짜 며칠 안 삼 일 개 사 일 그 대체 휴일 이번에 사 일 뭉치
아, 응, 응. 음, 어리다고 했나요? 어린 친구? 아, 적, 어, 그렇구나.
한 살 적죠. 이제 셋이 친한
음, 여기 하이닉스 아무리 봐도 너무 거.
짓는 거예요?
네. 크레인이 그냥 쓸어 내리면 안 되나?
그걸 이제
어, 옆에 완전 누워서 가는데
또 틀어지는 거 아니에요?
만 좀 좋았어도 이게 충분히. 나 핸드폰 두 개 더 생길 예정이에요.
두 개요?
<laughs> 하나는 여자친구, 하나는 누나 거.
어,
이거는 이거 제, 제 거 이제 일반 핸드폰 쓰고 찍을 때마다 이제 내비를 못 쓰니까 <laughs> 앞에서도 있고 막 그런데 이제 이제 하나로만 자꾸 모든 걸 하려고 하니까 배터리도 모자라지, 용량도 부족하지, 그냥 힘들어 이게.
아, 아, 음.
이번에 대만 친구들 와서 한 명이 저 대만 교회 다닐 때 그 목사님 아들이고, 그래서 부모님 둘 다 한국인인데 대만에 쭉 살아서 대만말을 더 잘하는, 한국말도 뭐 문제 없고,
태어난 것도 대만이에요?
네, 한국 여권이고. 네.
이중국적은 그렇게 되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긴 이중국적이 안 되는 그거라, 그게 되려면 부모님 수영이 대만 사람이어야 되는데 둘 다 한국인이라 그냥 영구 거류증만 있는 거고.
음, 아,
근데 한국에 만약에 살 예정이다, 몇 살 이전, 이전부터 살 예정이다, 그럼 군대를 가야 돼.
지금 이미 네요?
아니, 걔 아마 조금 남았을 거예요. 걔가 좀 그래도 지금 완전 뭐 그건 저 대만 있을 때 하여튼 그런 얘기 되게 좋아하고 한국 교환학생도 온 적 있는 거예요.
아, 몇 살이에요? 그러면 서른, 여- 여자친구 대만,
제가 걔를 걔가 한국말을 하니까 통역, 번역, 뭐 한국어 강사 그런 알바 쪽이 되게 많았어요.
예, 예.
가외 일을 많이 일을 많이 받아가지고 했고, 음.
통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놀아서 강화 루지라고 강화도에 있는 뭐 루지 타고 내려오는 게 있어요.
예, 예.
그 가보고 싶다고 해서 인천 아니 서울 명동 그쪽에서 애들 태워가지고 가는데 무슨 역에서 서울 간 거랑 거기서 <laughs> 강화도 간 거랑 그 시간이 비슷해. <laughs> 차가 조금 막히는 것도 있고 거리 자체가 은근 있어요.
차가 너무 막혀서요? 아,
약간 시골길 통과하는 것도 있고 재밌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루지하면 그 통영 루지 친구들이랑 약간 경주했거든요?
뒤집히거나. 예? 에. 카트라이더처럼요?
예, 진짜.
<laughs>
그래서 거의 거의 뒤집을 뻔. 막 이게 바퀴 막 들어가고 들리고 막.
어. <laughs> 완전 카트라이더네. 힘도 생각보다 좀 많이 써- 써야 되고.
저번이랑 다 저번에 요 화장실.
저 안에 근데 어. 블루 드래곤 피시.